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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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안녕 친구들, 뚝딱이가 왔어요. 메리 크리스마스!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면서 서로 기쁨을 나누는 날이야. 크리스마스가 되어서 반짝반짝 빛이 가득한 거리가 되었지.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거리들처럼 내 마음도 반짝반짝 빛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내 마음을 빛내줄 재료 나와라! 뚝딱! 짜잔! 예쁜 하트 모양, 그리고 반짝반짝 빛나는 별 모양 조각들이 나왔네. 우리 이 재료들로 내 마음이 반짝반짝 두근두근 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줘 볼까?
조각들을 여기를 똑똑똑 색깔을 떼어주고 떨어져! 빠!
이렇게 다 모양을 떼준 다음에 내가 원하는 색깔의 수세미 실을 돌돌돌돌돌돌 감아줄 거야. 그럼 더 반짝이는 별을 만들 수 있겠지? 자, 이제 이 수세미 실을 이렇게 감아줄 건데 그냥 이렇게 감으면은 막 이렇게 막 풀리잖아. 그래서 이런 테이프를 준비한 거지.
먼저 시작점을 이렇게 잡고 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부러지지 않게 고정을 해주는 거야. 짜잔! 내가 어떻게 움직여도 이 실들이 풀어지지 않겠지? 덜덜덜덜 덜덜덜덜. 별이 반짝반짝 빛나기 시작했어.
어? 요 사이로도 넣을 수 있겠는걸? 짜잔.
테이프로 쏙 붙여주는 거야. 차 하면
풀어지지 않는 반짝반짝 별 완성!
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
여기에 이렇게 쪽쪽쪽쪽 잘 감고 손으로 잡아서 시작을 쇽쇽쇽쇽 해주면 테이프를 붙이지 않더라도 이렇게 수세미 실이 풀려나지 않는다는 사실 꼭 기억해줘.
이렇게 감아줬던 옷 끈들 사이사이로 넣어주면 끝에도 풀리지 않는다는 거 너무너무 신기하지?
나는 이렇게 이 별에다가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을 어떻게 담아줬냐면 뚝딱이를 소중하게 생각해주고 또 아껴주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그런 고마운 마음을 같이 담아줬어. 너희들은 이 별을 감을 때 어떤 마음을 담아줬니? 이번엔 하트 모양 조각이야. 여기에는 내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썼어.
자, 이렇게 내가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, 또 두근두근거리는 마음을 모두 만들어줬어. 그런데 이렇게 하나하나 조각들도 물론 너무너무 예쁘지만 만약 이 조각들이 서로서로 연결된다면 더 큰 기쁨이 만들어지지 않을까? 이 구멍에 끈을 끼워줄 때 끈의 이 끝에 있는 부분이랑 구멍을 뿅 하고 뚫어주면 구멍이 잘 뚫린다는 거. 짜잔!
그리고 사랑하는 요 마음을 같이 쏙 연결해주는 거야. 음.
그리고 마지막에는 아름다운 마음을 전달해주는 천사가 있지. 이 천사도 쏙쏙 연결해줄 거야. 따라란딴 짜잔! 이렇게 멋지고 예쁜 우리만의 크리스마스 모빌을 만들어줄 수 있다고. 너무너무 예쁘지? 너희들이 다른 사람들을 좋아해주고 아껴주는 그 마음이 모두 여기 안에 담겨져 있는 거야. 왜냐하면 크리스마스는 내가 가진 기쁨을 서로 나누는 날이니까. 너희들은 또 어떤 공간에 이 모빌이 들어갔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전달해줄 수 있을 것 같아? 이렇게 많은 기쁨들이 모이면 너무너무 행복해지겠지? 그럼 우리 한번 이 기쁜 마음을 모두 모아줘 볼까? 짜잔! 이거는 선생님들 거야. 반짝반짝 빛을 낼 수 있는 알전구랑 그리고 엄청 반짝이는 홀로그램 종이가 나왔지.
먼저 여기 안에 있는 이 접는 선들, 접는 선들을 잘 먼저 접어줄 거야. 요렇게. 그리고 여기도 있지? 요렇게. 이것도 요렇게. 자, 이렇게 다 모두 접어준 다음에 이 끝부분 하나하나씩을 천천히 접어줄 거야. 자, 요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요 구멍에다가 이 날개를 쏙 끼워주는 거지. 이렇게 별의 한 부분을 만들어줄 수 있다고. 이때 붙이고 나서 떨어지지 않게 테이프를 붙여주면 좋다고요.
그렇게 잘 접어주면 이렇게 멋진 별 모양이 완성된다고.
여기에 아까 남았던 우리 친구들의 끈을 콩콩콩콩 요 구멍들에 콩콩콩콩 해주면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요렇게 구멍도 날 수 있다고.
알전구를 트리 모양으로 쏙쏙 만들어주고 맨 위에 우리 선생님들의 반짝이는 별을 달아주는 거야. 그리고 그 밑에는 우리들이 아까 만들었던 별 모양 있지? 그 남은 별 모양 중 하나를 쏙쏙쏙쏙 달아주면 너무너무 멋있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완성될 거라. 집에서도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전구와 또 다른 물건들을 이용해서 나만의 멋진 트리를 만들어보면 어때? 가장 꼭대기에는 우리들이 만들었던 요 별을 달아주는 거야. 그럼 우리 가족의 기쁜 마음 또 행복한 마음을 모두 소중하게 지켜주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 수 있을 거야.
기쁨으로 가득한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모습 뚝딱이한테도 보여줘. 사진을 찰칵 찍어서 보내주면 뚝딱이가 너희들의 작품을 모두 모아서 공유해줄게. 다음엔 또 어떤 재미난 걸 만들어볼까? 다음에 또 만나. 안녕. 뚝딱. 잠깐! 우... 자, 뚝딱이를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.